성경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오 절입니다. 그때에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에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이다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아멘. 마태복음 십팔 장을 개괄해 보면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입니까? 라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제자들의 관심은 천국 자체보다도 천국에서 누가 큰 자일까 하는 것에 있었습니다. 그에 비해 예수님은 천국 자체에 더 큰 관심이 있으셨습니다. 예수님에 의하면 천국 공동체는 누구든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는 곳입니다. 또 천국에서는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큰 자입니다. 자기를 낮추지 않은 교만한 언행으로 인해서 자기 가까이 있는 사람을 실족하게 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교만의 출처는 마귀입니다. 따라서 먼저는 교만이 내게 들어와 내가 천국에서 실족하게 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나아가 내 교만으로 인해 내 가까이 있는 사람이 상처받고 실족하게 된다면 내 지체의 일부, 곧 손, 발, 눈 중에 하나를 없애고서라도 내 이웃으로 실족하게 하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해야겠다는 겸손과 거룩의 감각 지수를 가진 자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만일 실족해서 길을 잃은 양이 있다면 하나님은 그런 사람 또한 찾아가서 데리고 오는 것을 기뻐하시기에 하나님의 심정으로 찾아가 그런 사람 데려오는 이들이 들어가는 곳입니다. 또 형제를 실족하게 하는 죄를 계속 범하는 그런 형제가 있으면 찾아가 권고하고, 권고하되 처음에는 혼자 가서 권고하고, 안 들으면 한두 사람 데리고 가서 권고하고, 그들의 말도 안 들으면 교회로 권고하게 하고, 교회의 말도 안 들으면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취급하도록 하라. 그러나 비록 그런 형제라도 너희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기도하면 그 기도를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인으로 계신 곳이 천국임을 알고 그렇게 기도하는 이들이 들어가는 곳이 천국이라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 그런 용서와 기도의 마음이 천국에 부합되는 마음을 강조한 것이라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개괄한 내용입니다. 다음 이십일 절부터는 죄를 범한 형제를 찾아가 권고하였을 때 형제가, 형제가 권고를 받아들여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면 용서하도록 하라. 회개하고 또 죄를 지으면 또 찾아가서 권고하고 회개하면 또 용서하라. 이렇게 하기를 몇 번이나 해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하면 되겠습니까? 이것이 베드로의 질문이었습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일곱 번뿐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매일 알게 모르게 짓는 죄에 대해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 기도했을 때 용서받는 신앙 경험과도 일치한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내가 속한 교회 공동체 혹은 한국 교회 실제 현장에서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용서가 내 상대를 향해서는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예수님이 천국 비유 하나를 드셨는데 그것이 바로 자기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임금에 대한 비유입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주인 임금에게서 일만 달란트, 곧 육천만 데나리온의 빚을 탕감받은 한 종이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종을 향해서는 빚 안 갚는다고 감옥에 던져 넣었다가 이를 알게 된 주인에 의해 그도 감옥에 들어갔다는 내용입니다. 참고로 여기 핵심 용어인 용서하다는 말 아피에미는 보내버리다, 이혼하다, 죽다, 탕감하다, 없애버리다 등의 뜻으로 사용됩니다.
일 달란트는 육천 데나리온으로 일만 달란트는 육천만 데나리온이며 이는 당시 노동자의 이십만 년 동안의 품삯에 해당되는 엄청나게 큰 돈입니다. 이 금액의 빚을 진 종과 결산을 하던 임금은 이 종과 종의 아내와 자식들과 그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도록 했습니다. 종이 갚겠다고 동사정을 하기는 했으나 임금님 생각에 종으로서는 도저히 그 빚을 다 갚을 수 없음을 알고 불쌍히 여겨 그냥 놓아주면서 빚을 전부 탕감해 주었습니다. 종의 딱한 사정에 대한 주인의 매우 깊은 동정심이 작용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큰 빚을 탕감받고 나온 종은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의 빚을 진 동료를 향해서는 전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보이지 않고 아주 매정하게 그의 멱살을 잡고 지금 당장 단번에 빚을 갚으라고 다그쳤습니다. 일백 데나리온밖에 되지 않은 적은 액수의 빚을 받아내기 위해서 그는 자신이 탕감받았던 큰 은혜는 망각하고 동료를 옥에 가두는 무자비함과 강팍함을 드러내 보인 것입니다. 이 종의 이러한 처사와 옥에 갇혀 어려움을 겪는 종의 딱한 사정을 보고 동료 종들이 이 일을 주인에게 보고하게 된 것입니다. 보고를 들은 주인 임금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를 불러다가 호되게 꾸짖었습니다. 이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불쌍히 여겨 내가 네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그러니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처럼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겼어야 할 것이 아니냐. 주인 임금이 노하여 그를 옥졸들에게 넘겨주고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옥에 가두어 두게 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를 통해 말씀하고자 하셨던 것은 내 하늘 아버지께서도 비유 속의 임금처럼 하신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를 그렇게 옥에 가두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에서 예수님의 생각과 우리의 생각이 크게 다른 것입니다. 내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았는데 하나님이 어떻게 나를 하늘에 옥, 곧 지옥에 가두시겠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산상설교 마태복음 오 장 이십삼 절 이하에도 이와 같은 내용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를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 옥졸에게 내어주어 너를 옥에 가둘까 염려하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깊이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마태복음 십팔 장의 종들과 결산하는 임금의 비유에서 임금에 해당되는 하늘의 성부 하나님과 일체되신 성자 하나님, 우리 신자들보다 하늘과 성부에 대해서 훨씬 더 잘 아시는 예수님께서 하늘의 성부 하나님은 용서하셨다가도 우리의 태도에 따라 용서를 철회하고 우리를 옥에 가두실 수 있는 분이심을 힘주어 강조하셨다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나의 죄에 대해 하나님이 엄청난 용서를 하셨고 내가 용서받았다는 사실은 나의 삶의 현장에서 내게 죄를 짓고 회개한 형제를 용서함으로써 비로소 입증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종의 크나큰 빚을 탕감한 임금처럼, 그리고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이 절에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는 말씀처럼 우리 신자들이 형제들을 용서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듯이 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마음속 중심으로부터 용서하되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마치 우리가 전혀 죄를 짓지 아니한 것으로 여기심과 같이 우리도 그렇게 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애굽 총리 요셉이 마음속으로는 자기를 노예로 팔아넘긴 형들을 이미 용서했으나 회개를 기다리다가 마침내 형들이 회개하게 되자 눈물을 참지 못해 통곡하고 끌어안으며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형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면서 형들의 죄를 더 이상 죄가 아닌 것으로 완전히 정리하듯이 그렇게 용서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늘 아버지께로부터 받은 용서가 가리워지지 않고 우리를 통해 흘러나가게 됩니다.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진정한 회개와 용서는 천국 공동체로서의 교회를 건강하게 일으켜가는 가장 필수 요건입니다. 이념 논쟁 아래 이러한 용서를 찾아보기 어려운 오늘의 한국 교회와 사회에 우리 서로 요셉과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그 용서를 뜨겁게 토해내는 용서의 표상들이 되기를 소원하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